퇴사 후 자영업, 특히 요식업 요새 큰일 납니다. 제가 이제 퇴사한 사람이고 어쨌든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지만, 퇴사를 제가 꿈꿨을 때를 생각하면은 저는 처음에 요식업을 하고 싶었어요. British pub, English pub을 이제 송도에서 하고 싶었는데 지금 그거 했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으세요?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코로나 끝날 때라 가지고 조금 이제 권리금이 좀 낮긴 했어요, 사실.
음.
그렇지만 월세 내고 내 몸 갈아서 막 열심히 하면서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지 못하겠지, 내 생각엔.
브이로그 이런 거 찍으시지 않았을까요?
브이로그 이제 뭐 펍, 펍 사장의 어떤 뭐 브이로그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있긴 하지만 지금 요식업이 되게 힘든 게, 제가 이제 고시원 사업이랑 좀 비교를 하자면 제가 이제 사당에서 고시원을 한 지 이제 만으로 삼 년째예요.
<laughs>
이제 딱 이 년치가 딱 채워지고, 그동안 저희 이제 고시원 사 층에 있거든요. 일 층에 업종이 네 번 바뀌었어요, 네 번.
음.
제가 들어갔을 때는 횟집이었다가 이후에 이제 그 다음 닭갈비, 지금 뭐 이자카야 같은 게 있어요. 그 힘드니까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, 그렇죠?
그죠?
물론 이제 뭐 이렇게 권리금 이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, 그리고 또 이제 주변에 그 사당 상권이나 또 제가 이제 그 다른 고시원이 강남이잖아요. 강남은 더 난리예요. 강남은 이제 메인 스트리트 이런 데 이제 막 쫙 비어 있고, 제가 이제 신논현에서 논현 가는 길 걸어가다 보면은 비어있는 데가 되게 많고, 또 골목골목도 어 이제 되게 그 이제 먹자골목이고 이런데 업종 이제 종류도 많고
음. 음. 어, 맞아요.
그런 상황이라.
저도 구글에 지도를 막 다 입력해 놓는데 어, 어느 순간 들어가 보면은 다 폐업했더라고요.
네. 아니 우리 체험단 광고, 광고 중에서도 없어진 곳이 많잖아요.
음, 맞습니다.
네. 그래서 이제 뭐 또 샤로수길 예를 들자면은 그 저희가 체험단 샤로수길 많이 갔는데 이제 서울길 가까워가지고 어, 많이 없어졌어요, 그 사이에 요식업 중에.
음.
그래서 저는 약간 이제 그 이제 퇴사를 하고서 어떤 걸 할지, 아니면 퇴사를 꿈꾸는 사람들의 내용들 좀 다루고 있잖아요, 저희 채널에서.
네.
근데 요식업이나 이런 거는 물론 잘하는 사람 있을 거예요, 적성에 맞는 사람이. 근데 그 사람은 자기가 알 거야, 잘할 수 있는 거를. 제가 이제 잘 하고 있는 사례도 말씀드릴 건데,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약간 확률적으로 접근하자 이런 거죠.
음.
가령 고시원 사업이다. 그럼 이제 열 명 정도가 고시원 사업을 해요. 그럼 다섯 명 정도는 무리 없이 해요. 세 명 정도는 좀 재미없고, 한두 명 정도는 좀 이제 뭐, 아, 적성이 안 맞아서 내던지거나 약간, 약간 이런 식인데, 요식업은 일반적인 음식점이 오 년 이상 버티는 게 거의 안 된다고 들었어요.
음.
그만큼 확률적으로 자체가 다 힘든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런 확률에서 나 혼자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거는 정말 메타인지가 잘 돼야 되는 거야.
음.
그렇죠.
근데 다들 대부분 이제 퇴직하면은 카페 해야.
어, 나는 다르겠지 이 생각한단 말이죠. 정말 힘듭니다. 얼마나 힘든지 아프니까 사장이다. 이름도 아프니까 사장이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물건들 계속 나옵니다.
음.
다양한 업종의 물건들이 뭐 권리금 없이 나오는 것도 있고, 메타인지가 좀 필요하고, 그리고 이제 주변에 그래도 제 주변에 이제 자영업을 잘 하시는 친구들 좀 사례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정도까지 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 제 친구 중에 이제 그 바를 운영하는 친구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친구는 대학교 다닐 때부터 바에서 아르바이트하고 그리고 이제 뭐 어디 막 대회 이런 데서 막 우승하고 막 이런 친구예요. 그러니까 사실은 그 바에 대한 업력이 거의 한 십 년 넘어. 그 친구가 어 되게 알짜로 잘하고 있고, 또 하나의 예로는 또 저랑 이제 학교 동기 형님, 형님인데 좋은 대기업 직장 다니다 나오셔가지고 이제 수제버거 집 했는데, 그 사람은 수제버거 레시피를 배우기 위해서 뉴질랜드에 갔어요.
어,
가서 반년인가 일 년인가 배우고 왔어요. 내가 이제 자영업을 해보겠다 한 사람은 최소한 그 정도의 노력을 해야 되지 않는가. 그리고 그게 기-, 기본이고, 그분들은 또 이제 그, 전 자영업도 고시원도 마찬가지지만 자영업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입지라고 생각하거든요. 뭐 어떤, 어떤 종류라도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 사람들은 이제 그 처음 이제 가게를 차릴 때 엄청 많이 또 이렇게 둘러보고 비교를 해봤어요. 그래서 그 정도의 각오가 있지 않으면 요식업이 정말 어렵다. 그 그분들 중에 한 분이 또 얘기한 게, 처음에는 이제 대기업 나온 친구들이랑 이제 비교를 해보잖아요, 자기 상황이나. 근데 처음에는 이제 그 대기업 다니고 이런 친구들보다 이제 한 월 한 두 배, 세 배 더 버니까 되게 많이 잘 벌어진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대요.
어, 네,
근데 이제 지금 벌써 십 년 넘어갔단 말이야, 거기도.
그렇죠.
뭐 자영업 십 년이면 엄청난 거거든요, 사실. 뭐 상가 임대차도 한 번 이제 십 년이면 끝났고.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직장인들 월급도 많이 올라와가지고 약간 비슷하고 뭐 이제 뭐 이런 느낌도 들고 한다는 거고, 이게 내 몸 다 갈아 넣어가지고 이제 하루 종일 일을 하면은 다른 생각을 못 해. 뭐 투자라든지 재테크 이런 것들을.
음,
그래서 약간 의식적으로 이제 내가 이제 하면서도 좀 더 자동화하고 효율화하고 이럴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요식업이 정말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음,
퇴사 후 요식업은 진짜 저는 말린다.
음.
나도 하려고 했지만 아마 했으면은 실패했을 거야.
그렇다면 사당살인이 추천하는 다른 아이템이 있으실까요?
어, 고시원이에요, 고시원. 그러니까 퇴사를 할 정도면 고시원이나 차라리 모텔.
음,
근데 이제 일단은 직장 다니면서 퇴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지금은 공간 대여죠. 공간 대여나 아니면 이제 뭐 무자본. 무자본이라 하면 이제 약간 이제 에스엔에스 기반의 이런, 이런 것도 살 수 있고, 아니면은 요새 막 크몽 이런 데서 이제 프리랜서들이 또 이제 제가 최근에 강의 들었던 것 중에서 그 크몽에서 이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상세 페이지를 이제 챗지피티나 뭐 이런 것도 잘 해가지고 되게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
어,
근데 상세 페이지가 필요한 업종들이 되게 많거든요. 뭐 이렇게, 이렇게 뭐 온라인 쇼핑몰이라든지 아니면 나처럼 이제 뭐 강의를 하는 사람도 이제 상세 페이지가 필요한데, 그런 것들에 이제 에이아이 툴을 입혀가지고 되게 효율화한다. 이런 건 되게 의미 있는 거죠.
음,
그래서 요식업은 또 이제 잘 하려면은 지금은 이제 인건비가 되게 비싸요. 그래서 사람이 많으면, 사람이 많고 이렇게 운영을 잘하는 데가 이제 더 매출을 키우겠지만 위기일 때 되게 무너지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알짜로 뭐 일 인 가게나 이런 데가 오히려 버텨요. 그럼 이제 사당에서도 가장 오래 남아있는 데가 이제 뭐 그냥 뭐 백반집, 일 인 미용실 뭐 이런 데. 그다음에 내 친구 이제 바도 이제 혼자 하잖아요. 혼자, 혼자거나 이제, 이제 직원 해가지고 이제 한 명이나 두 명이서 돌아가는 시스템인데, 그런 데가 오히려 알짜로 잘 버틸 수 있다 이거지. 그래서 그런 접근 해보시기 바라면서, 퇴사를 하고서 내가 요식업을 하겠다. 저는 다 주변에서 그러면 다 말립니다.